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치아문 단순적소미호 삼 화 그 세 번째 시간 함께 하는데요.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짧은 내용으로 함께 할 거예요. 스물다섯 개의 문장 아니고 열한 개의 문장으로 함께 할게요. 자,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 직전 상황은 밥 먹으면서 그 천샤오 씨가 물어봐요. 짱천에게. 왜 반장 안 한다고 했어? 그때 그 친구가 嫌麻烦, 나 성가신 거 싫거든. 이렇게 끝났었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받아서 리액션을 하는데요. 就是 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친구는 바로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조금 어색하죠. 이 친구가 평소에 회화 리액션으로 쓸 수 있는 건데요. 그럼 맞아, 그렇고 말고 아무렴 같은 뉘앙스가 돼요. 자, 그리고 이 번으로 갑니다. 陈小希你说说你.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죠. 陈小希는 사람 이름이고요. 陈小希你 너는 说说你 너를 좀 얘기해 봐봐봐. 어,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장면이에요. 동사를 두 번 쓰면 뉘앙스가 약해졌으니까 좀 이야기해보자. 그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자, 뒤에 이제 이어갑니다. 上课抄作业. 여러분, 作业는 숙제였고요. 抄가 베끼다라는 뜻이죠. 자, 어, 수업하는데 숙제 베끼고 이어서 갈게요. 우보송, 우보송 너는 逃学. 여러분, 逃学 하면 무단결석하다. 뭔가 그 수업을 열심히 듣지 않다. 이런 뉘앙스예요. 逃学, 어, 무단결석하고 린칭, 린칭이 너는 小打架. 여러분, 打架 하면 싸우다, 다투다 라는 뜻이고요. 앞에 있는 小는 알다 라는 뜻이에요. 知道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린칭 너는 다투는 거를 안다. 다시 말해서 너는 늘 싸움박질한다. 이거죠. 지금 반장 선거 이야기를 하고 있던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야, 천샤오 씨 너 봐봐 봐봐. 너를 좀 얘기해봐. 너는 맨날 숙제 베끼지. 우보송 너는 학교 공부 열심히 안 하지. 린징이 너 너는 맨날 싸우잖아. 이러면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任江城帮还是不帮? 맞아요. 어, 任江城은 사실 런지아江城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쪽에 있는 그 짱천이가 우리 짱천이가 뭐 이 정도죠? 야, 짱천이가 帮 돕겠냐? 还是 아니면 不不帮 안 돕겠냐? 그죠? 야, 그럼 짱천이가 우리 도와주겠어? 안 도와주겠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죠. 자, 그리고 오 번에요. 我 사람들이 자꾸 지금 남 지적만 하면서 자기 얘기는 안 하니까 째려봤거든요. 그래서 我 나는 말이야. 我 나는 上课看小说. 음, 소설을 보지 수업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죠. 小说 소설이라는 단어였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여러분? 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천천히 읽고 갈게요. 就是就是 이 번이요. 陈小希，你说说，你上课抄作业。 한 번 더요. 陈小希，你说说，你上课抄作业。
삼 번 갑니다. 吴伯松逃学，林静小打架. 한 번 더요. 吴伯松逃学，林静小打架. 사 번 갈게요. 任江城帮还是不帮? 한 번 더요. 任江城帮还是不帮? 오 번 갑니다. 我我上课看小说. 한 번 더요. 我我上课看小说. 네, 잘하셨어요. 자, 일단은 넘어가고요. 마지막에 제가 쭉 한 번씩 읽을 테니까 그때 더 따라 읽어주세요. 육 번 갑니다. 还是少儿不宜的. 한 번 더요. 还是少儿不宜的. 네, 少儿不宜라는 표현은요. 不宜가 적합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少儿 하면 소아, 어린이니까요. 어린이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것. 다시 말해서 미성년자 관람 불가라는 표현입니다. 还是 아니 근데 그게 少儿不宜的 뭐래요? 그게 그 미성년자 관람 불가잖아. 그 看小说가 그냥 소설이 아니잖아. 이렇게 지금 말하는 장면이죠. 자, 칠 번 갑니다. 下次别再管我借了呀. 네, 일단 여러분 下次 다음번에 别 하지마, 再 다시 管은 원래 관여하다, 뭐 그 관리하다 이런 뜻을 가진 동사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요. 이 친구가 전치사, 개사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누구를 향하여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管我 나에게 借 빌리다. 야, 나한테 다음에 빌리기만 해. 다음에 너 빌리지 마. 이렇게 지금 협박하는 장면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팔 번 갑니다. 江城, 장천아, 这是 이거는 我的 나의 竞选稿. 여러분 稿 하면 원고고요. 竞选은 저번에 나온 적 있죠? 선거로 경쟁하는 거, 입후보하고 그죠? 선거 어떤 경쟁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단어였어요. 그러면 선거 경쟁 원고야 이거니까요. 뭐 연설문이야 뭐 이 정도로 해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 번이에요. 你能帮我参谋参谋吗? 여러분 参谋 하면 카운셀링하다, 조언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너 할 수 있어? 帮我 나를 도와서 조언을 좀 할 수 있어? 네, 이렇게 된 장면이죠. 어, 여기서는 그 팔 번, 구 번 모두 그 여성스러운 여자 있잖아요. 네, 그 여성스러워가지고 짱천이한테 관심 있는 공부 잘하는 친구, 그 친구가 이제 와서 이야기한 거고요. 짱천이가 이렇게 얘기하죠. 你放这吧. 사실 放这儿吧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여러분 더 해석 잘하실 것 같은데 这는 这儿이랑 똑같이 여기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더 뭐 도와줄게 뭐 이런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에는 이렇게 고백하죠. 대, 답변하죠. 谢谢你啊. 고마워. 네, 잘하셨어요. 자, 육 번부터 쭉 읽어볼게요. 还是少儿不宜的. 한 번 더. 还是少儿不宜的. 잘하셨고요. 칠 번 갑니다. 下次别再管我借了呀. 한 번 더요. 下次别再管我借了呀. 팔 번이요. 江城，这是我的竞选稿。한 번 더요. 江城，这是我的竞选稿。
구 번 갑니다. 你能帮我参谋参谋吗? 한 번 더요. 你能帮我参谋参谋吗? 잘하셨고요. 십 번이요. 你放这吧. 한 번 더. 你放这吧. 십일 번이에요. 谢谢你啊. 한 번 더요. 谢谢你啊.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총 열한 개의 문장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나는 마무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무리하시고요. 쌤, 전 좀 더 따라 읽어볼래요 하시는 분들은 잠시 한 삼 분, 일 분 정도 더 들으시면서, 어, 따라 읽는 시간, 내 걸로 만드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부터 갑니다. 맞아, 아무렴. 就是. 한 번 더. 就是. 천샤오씨, 너 봐봐 봐봐. 어? 수업할 때 숙제나 베끼고. 陈小希，你说说你上课抄作业。陈小希，你说说你上课抄作业. 우보송, 너는 무단결석하고, 린징, 너는 맨날 다투고. 우보송 逃学，林静小打架。 우보송 逃学，林静小打架. 장천이가 도와주겠냐, 안 도와주겠냐? 任江城帮还是不帮？任江城帮还是不帮? 어, 나는 음, 뭐 소설 보고 수업할 때 我我上课看小说。我我上课看小说。 그렇지. 미성년자 관람 불가지. 还是少儿不宜的。还是少儿不宜的。 다음에 너 나한테 빌리지 말아라. 下次别再管我借了呀。下次别再管我借了呀。 장천아, 이거 내 원고인데. 江城，这是我的竞选稿。江城，这是我的竞选稿。나 대신에 좀 카운셀링 좀 해줄 수 있어? 你能帮我参谋参谋吗？你能帮我参谋参谋吗？ 여기다가 둬. 你放这吧。你放这吧。 고마워. 谢谢你啊。谢谢你啊。 잘하셨습니다. 어, 혹시 좀 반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반복해서 다시 들어보시고요. 어, 블로그에 대사와 해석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 올려놨으니까 제 블로그 가서 다운로드 받아보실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